안녕하세요, 목연이네입니다. 오늘은 텐세그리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텐세그리티가 뭐냐? 반중력 구조물이라고 하는데, 반중력 구조물, 음, 그럼 중력을 받지 않고 이게 허공에 떠 있어야 되는데, 네, 그건 아니죠. 낚싯줄을 이용해서 아, 허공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구조물이에요. 그리고 화분 선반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요거 상판 두 개, 그 다음에 기둥 두 개, 사포 백팔십 번, 삼백이십 번, 그 다음에 기름발을 헝겊, 낚싯줄 긴 거 네 개, 짧은 거 하나, 짧은 거 하나는 가운데 기둥에 들어갔고요. 드라이버, 나사 네 개, 이쑤시개, 오일, 본드, 손톱깎이. 이게 아주 쓸만합니다. 깔끔하게 잘 잘려요. 자, 일단 그리고 텐세그리티, 그래, 참 이게, 이게 중요하죠. 이게 원리가, 아, 여기에는 인장력이 가해지고 여기에는 압축력이 가해지고 이 가운데 낚싯줄이 이렇게 들어가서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힘이 제일 많이 받는 데가 여기에요. 여기. 여기에 낚싯줄이 들어가서 모든 힘을 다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인장력과 압축력이 적절하게 잘 조화가 돼서 만들어지는 구조물인데, 아, 하여튼 요 균형을 잘 맞춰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. 과학자가 아니라서 자세한 건 잘 모르겠는데 제가 공부한 건 그래요. 인터넷 들어가면 상세하게 잘 설명되어 있는 게 많이 있어요. 오늘은 요거 만들어 보는데, 자, 촬영 시간이 길질 않아 가지고 빨리빨리 진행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사포질을 먼저 해줍니다. 자, 사포질 백팔십 번 거친 사포죠? 반 접어서 먼저 이쪽 내 모서리 먼저 사포질을 해줍니다. 자, 꼼꼼하게 사포질 꼼꼼하게 해주세요. 저는 시간이 없어서 지금, 어, 아주 꼼꼼하게 못하는데 여러분들은 꼼꼼하게 사포질을 꼼꼼하게 하면 작품이 더 이쁘게 나와요. 내 모서리를 다 문댔으면 여기 날카로운 부분 있죠? 이렇게 죽여줍니다. 이렇게 네 군데를 다 죽여주세요.
잘 됐나 한 번씩 확인해 가면서 이 방향, 이 방향은 나무에는 이 결이 있어요. 결이. 결 보이시죠? 결. 아, 너무 멀구나. 가까이 당길게요. 자, 나무에는 결이 있습니다. 이 결. 이 결 방향대로 사포질을 해줘야 돼요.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? 사포 자국이 많이 생겨서 보여요. 그죠? 사포 자국이 이렇게 되면 사포 자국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더 깔끔하게 돼요. 모든 나무는 결 방향으로 이렇게 사포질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아까 하던 대로. 자, 이렇게 앞뒤로 잘 해주시고, 자, 이렇게. 자, 다 똑같습니다. 백팔십 번으로 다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삼백이십 번. 좀 부드러운 거죠? 이걸로 마찬가지로 네 모서리부터 하시고, 이렇게 다 하신 다음에 여기도 한 번씩 이렇게 결 방향으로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앞뒤로. 자, 이 사포질 되게 중요해요. 이게 얼마나 깔끔하게 잘 완성되느냐는 이 사포질에 달렸습니다. 사포질을 아주 정성스럽게 오랜 시간 동안 잘 해주세요. 그러면 아주 이쁜 작품이 나올 겁니다. 자, 이거를 다 이제 했다고 하고요. 시간 관계상 빨리 갈게요. 그리고 결합을 해줘야죠. 두 개를. 자, 여기 보시면 구멍이 두 개나 있죠? 여기도 구멍이 두 개 있습니다. 이걸 제가 맞춰서 뚫고 놨어요. 우선 나사 두 개를 이렇게 끼워줍니다. 이쪽에도 끼워주세요. 끼워주시고, 나사를 이쪽 반대편 쪽에 한 삼, 사 밀리미터만 튀어나오게, 조금만 튀어나오게 이렇게 일단 이렇게 조금만 튀어나오게 해주세요. 자, 튀어나왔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본드를 두세 방울. 많이 뿌리면 안 돼요. 많이 뿌리면 아, 금방 붙지도 않을 뿐더러 접착면 옆으로 너무 과도하게 흘러나옵니다.
약간 두세 방울만 가운데에 하나, 둘, 셋 이렇게, 이렇게 뿌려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구멍을 맞춰서 나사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살짝 눌러줍니다. 그리고 조여주세요. 자, 밑에도 조여주세요. 자, 약간 뜨죠? 딱 붙을 때까지 조입니다. 딱 붙을 때까지. 자, 잘 붙었죠? 네. 이쪽도 마찬가지로 삼 밀리미터 정도, 삼, 사 밀리미터 정도 튀어나오게 해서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서 본드를 두세 방울 떨기고 마찬가지로 그렇게 붙여줍니다. 자, 이건 일단 넘어갈게요. 그리고, 어, 이제 여기다가 낚싯줄을 장착을 합니다. 낚싯줄. 자, 사포질 하다 보면 이 구멍이 가로에 약간 막히죠? 이쑤시개로 한번 뚫어주세요. 네 군데 다 뚫어주시고 낚싯줄을 이 기둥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음, 한 일 센티미터 안 되게 나오면 될 것 같고요. 이 구멍에 이쑤시개를 이렇게 같이 박아 넣어줘요. 근데 이게 사람 힘으로는 아주 빡빡하게 안 되거든요. 손톱깎이에요. 아주 잘 잘리고 깨끗하게 잘 잘립니다. 요즘 큰 거 있으면 집에 거의 다 있죠? 이렇게 일단 비슷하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안 되게 잘라주시고, 이 드라이버 안에 동봉되어 있는 드라이버 안에 제가 구멍을 살짝 뚫어놨어요. 거기에다가 이쑤시개를 딱 맞추세요. 그리고 밀어 넣어주세요. 딱 밀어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본드를 한 방울만, 한 방울만, 많이 떨기면 안 돼요. 한 방울만 살짝 떨깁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그리고 이렇게 네 군데를 가-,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. 네 군데를 다 해주시고 한 방울씩 떨겨서 잠시 기다려 주세요. 본드가 굳어야 되니까요. 그 급하게 만지면 수-, 여기 손에 붙습니다.
하나 빨리 해야 되겠다. 그럼 화장지로 살짝 살짝 닦아내세요. 그리고 나서 네 군데를 잘라줍니다. 이게 요 면에 딱 맞추시죠? 이 손톱깎이 이런 게 아주 유용해요. 깨끗하게 잘렸죠? 근데 만져봤을 때, 아, 이건 조금, 조금 남았다. 삼백이십 번으로. 아, 깨끗해요. 잘 붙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만들어 놨죠? 문어다리인가요? <laughs> 자, 그러면 이 가운데도 끼워야 되겠죠, 이제. 이것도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. 시간 관계상. 여기에 짧은 게 하나 동봉이 돼 있어요. 많이 짧지는 않은데. 자, 뭐 이렇게 끼셔도 상관없죠. 똑같습니다. 이쪽 거하고. 아까 쓰던 거 한번 써볼게요. 반대편도 뾰족하니까 끼워주세요. 그리고 요것도 일 센티미터 안 되게 잘라주시고, 요 뒤에 요 있는 걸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기다 본드를 한 방울 넣어줍니다. 근데 여기는 힘을 많이 받으니까 옆에 구멍이 살짝 또 있어요. 요거를 하나 더 넣어주세요. 아이고, 자, 들어갔습니다. 세 개가 들어갔어요. 다시 본드를 한 방울. 여기가 힘을 제일 많이 받아요. 자, 마찬가지로 살짝 기다려줘야 됩니다. 아무리 순간 접착제라도 한 방에 팍 붙지 않습니다. 잘라주세요. 깔끔하죠? 자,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. 결합을 시킬 거예요. 두 개를. 자, 자, 이렇게 넣으면, 어, 요 가운데 사이쯤 한 이쯤, 이쯤이 가장 알맞을 것 같아요. 대략 높이를 보고 낚싯줄을 살짝 꺾어주세요. 표시하는 거죠. 자, 살짝 꺾어주신 다음에 이쑤시개를 꽂아주세요. 잘라주시고 그 옆에 꽂아주세요. 잘라주세요. 그리고 누릅니다. 힘껏 눌러주세요. 여기서는 잘라서 본드를 넣어도 되겠습니다. 자르시고 본드, 예. 본드를 한 방울만 넣어주세요. 한 방울. 많이 하지 마시고. 저는 손에 붙어도 뭐 큰 그게 없으면 맨날 하는 일이라. 근데 여러분들은 손에 붙으면 번거로워요. 따뜻한 물로 씻어야 됩니다. 따뜻한 물로 씻으면, 아, 한참 씻어야 돼요. 없어집니다. 이 순간접착제 사용하실 때는 면장갑 끼지 마세요. 면장갑 끼면 급속하게 경화가 되기 때문에 발열이 일어나면서 거기서 손을 뒤어요. 굉장히 뜨겁습니다. 화상 입어요. 면장갑 끼는 것보다 맨손에 묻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. 이걸 두 개 붙이면 안, 안 좋겠죠. 그래도 이렇게 그냥, 그냥 묻는 거는 뜨거운 물을 이렇게 세척하면 없어집니다. 조심하세요. 그래도 좋은 게 아니에요. 자, 두 개가 이제 결합이, 이 가운데 게 가장 중요하죠. 이게 결합이 됐습니다. 이제 뭘 해야 되느냐? 줄 네 개를 갖다 껴야 되겠죠? 자, 일단 수평은 생각하지 마시고, 잠깐만요. 아, 이거 혼자 하니까 번거롭습니다. 카메라도 만져야 되고요. 이해해 주세요. 제 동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 동영상은 전부 다 톱질하고 뭐 그라인더질하고 이런 겁니다. 근데 이거 지금 수업 때문에 하는 건데요. 이거 혼자 하니까 좀 어렵네요. 익숙지도 않고 말도 많이 해야 되고 말도 잘 못하는데 이해해 주십시오. 자, 일단 하나 꼈습니다. 대략 고정을 시키세요. 대략. 그리고 대각선 방향으로 어디 갔어? 껴주세요. 자, 껴줍니다. 아이고. 자, 또 껴줍니다. 이쑤시개가 어디로 갔네요. 급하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안에 들어가 있는 이쑤시개는 제법 많이 넣어놨어요. 혹시 모자르면 집에 이쑤시개 거의 다 있죠? 근데 많이 넣어놔서 아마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. 자, 자, 임시로 껴놨습니다. 섰죠? 허공에 뜬 것 같습니까? <laughs> 자, 이제 텐션 조절을 해서, 텐션? 음, 장력 조절을 해서 균형을 맞춰줍니다. 자, 자, 근데 이게 눈으로 수평을 맞추면 참 좋겠는데 눈으로 수평 맞추기 어렵죠? 그러면 옆에 줄자를 대고선에 높이를 측정해서 그 높이대로 해주면 됩니다. 저는 그냥 눈으로 맞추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일단 임시로 붙여놓은 다음에 좀 잘라야 되겠네요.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줍니다. 딱딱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뒤에 홈 있는 걸로 아주 꽉 말고 일단은, 아이고, 부러졌네. 다시 할게요. 요거는 자, 이게 너무 길면 누를 때 불편하네요.
자, 주세요. 그 다음에 집에 펜치 같은 게 있으면 펜치로 잡고 해도 됩니다. 엄마 아빠 함께 하시면 좀 도와주시면 고맙고요. 약하죠? 좀 눌러줍니다. 자, 여기 두 개를 장력을 최대한 맞춰줍니다. 짱짱하게. 이게 조금 더 올라간 것 같죠? 자, 아, 이 정도면 수평이 맞았다. 그러면 잘라주세요. 이 네 줄은 장력도 받지만 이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크게 해요. 본드를 한 방울씩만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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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살짝 기다리셨다가 스며 들어갔다 생각되면 위에 있는 걸 싹 닦아주세요. 이렇게 화장지로 닦으셔도 되고 헝겊으로 닦으셔도 되고. 자, 그 다음에 마무리로 사포질을 해줍니다. 여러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 돼요. 저는 지금 시간 관계상 빨리 하는 거니까 완벽하게 붙지 않았는데 지금 이걸 하는 거예요. 한 이, 삼 분 정도, 길게는 한 오 분 정도 있으면 더 좋겠죠? 그 다음에 잘라주세요. 자, 이렇게 일단 외형은 완성이 됐습니다. 간단하죠? 어렵지 않아요. 네. 자. <laughs> 근데 이게 얼마나 힘을 받을까요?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? 손소독제가 있네. 이거 꽤 그렇게 가볍지 않네요. 그런데 한 이, 이거보다 더 무거운 게 올라가도 상관없습니다. 요 가운데에 있는 이 낚싯줄이 장력을 어지간하면 충분히 버텨주거든요. 이거 이, 이 낚싯줄이 이만한 물고기 잡을 때 쓰는 거예요. 이거 되게 튼튼한 낚싯줄이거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기름을 발라줘야 되겠죠? 이 헝겊 작게 오려놓은 거 있어요. 이거에다가 오일을 묻혀서 기름을 발라주겠습니다. 자, 골고루 잘 발라주세요. 골고루. 모서리도 자, 골고루 자, 자, 발라주세요. 밑에도 발라주시고 기둥도 발라주시고 자, 발라주세요. 자, 여러분들은 꼼꼼히 바르셔야 돼요. 저는 지금 시간상 지금 어, 간략하게 보여드리는 겁니다. 꼼꼼히 발라주세요. 꼼꼼히. 자, 이렇게. 이 오일은 사람이 먹는 음식을 담는 그 접시나 뭐 도마 이런 데 바르는 오일을 제가 지금 부어가지고 온 건데요. 어, 이거 말고 더 좋은 게 있으면 뭐 그거 발라도 되는데 이게 가장 무난한 것 같아서 이걸로 했습니다. 이걸로 해도 충분합니다. 이 까만 거 이거 헝겊에서 나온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잘 펴 발라줍니다. 네. 그리고 나서 옆에 큰 헝겊으로 남아있는 기름기를 제거해 줍니다. 이 칠이 약간 남아있거든요. 다 닦아주세요. 지금 저는 아주 급하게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꼼꼼하게 하세요. 꼼꼼하게 하셔야 예쁜 작품이 만들어집니다.
자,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아, 참, 어쨌든 자, 완성이 됐죠. 여러분들은 이 수평도 줄자를 대서 정확히 맞추세요. 최대한 책상 위에서 하면 평평한 데서 이렇게 울퉁불퉁한 데 말고요. 여기 약간 철을 깔아놔서 울퉁불퉁한데 책상 위에 반듯한 데서 하시면 아주 정확한 수평을 볼 수 있어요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